실내로 딱 들어오시면 어, 정말 이 인테리어나 분위기 자체가 압도적인 느낌이 드는데요. 자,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 텐데요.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 널찍한 기분이 들고요. 층고 자체가 약 삼 미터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훨씬 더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. 웅장한 느낌마저도 드는 것 같아요. 어, 심플하게 만든 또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는 화목난로로 고급스럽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. 깔끔한 사각 싱크볼입니다. 그리고 옆쪽으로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이쪽에 조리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삼 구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팔맥 제품으로 렌지 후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약간 단차를 높이면서 바로 나와서 이용할 수 있게끔 여기 데크 테라스로 꾸며드렸는데, 그리고 여기 딱 앉으셨을 때 야외 보시면서 어, 노천탕처럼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쪽에는 멋진 나무 하나 심어주셨고, 자, 내려오시면 여기는 일 층에 침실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도 약간 한옥 느낌이 나요. 밑에 디딤돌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걸터 앉으면 한옥의 툇마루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마스터 존인데요. 여기 중문 설치되어 있죠. 그리고 안으로 쭉 들어오세요. 들어오시면 먼저 드레스룸, 그리고 화장대, 안쪽으로 거실, 욕실, 안쪽에 침실이 있는데요. 자, 부부 욕실 공간은 끝내줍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 뭐 부부 테라스 공간 맞나요? 가족 전체가 써도 될 것 같아요. 침실 너무 아늑해 보이죠? 뒤쪽에 세탁기 준비되어 있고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뭐죠? <laughs> 여기 삼 층 공간 뭐죠? 앞쪽에 펑 뚫린 전망 보실 수 있고, 일단 날씨가 이렇게 좋은 날에는 그냥 뭐 밖에만 보고 있어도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조 주방은 옆 벽 쪽으로 쭉 길게 이어져 있는데 너무 짜임새 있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. 자, 전체 폴딩 도어 설치되어 있는데요. 지금 개폐를 해놓은 상태고 계단 자체도 너무 유니크하게 잘 만드신 것 같지 않나요? 나오시면 바로 위쪽은 포치 구조를 만들어서 바로 눈비 맞지 않게 해놓았고요. 디귿자로 화단을 설치를 해주셨네요. 스카이 어닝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해 가림하면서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